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공연팀 모그의 첫 번째 프로젝트 연극 나와 할아버지에서 할아버지 역할을 맡은 박상현입니다. 저희가 이제 다 대본을 받고 이제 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어, 아마 다 같았을 거예요. 다들 한 번씩 눈물을 흘렸을 것 같아요. 다. 정말 감동적이고 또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이 담겨 있으니까 함께 이렇게 보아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열심히 해서 관객분들이 아, 연극 재밌다 하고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김재현입니다. 어, 우선은 이제 공연팀 모그의 이제 첫 번째 프로젝트 연극 나와 할아버지에 참여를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일단은 같이 한다라는 것 자체가 이제 너무나도 재밌는 것 같아요. 연극 나와 할아버지는요, 이제 실제로 이제 자기 할아버지 할머니와 있었던 이야기를 이제 수필 형식으로 이제 연극을 하는데요. 여기에서 주는 메시지가 이제 정말로 이제 좋은 메시지니까요. 네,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많이 욕해 주시고 이제 저희 모그가 이제 앞으로 더욱더 이제 천천히 걸어나가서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할머니 외 다역을 맡고 있는 황금성이라고 합니다. 나와 할아버지라는 작품은 아마 누구나 봐도 어, 재미와 감동을 함께 느낄 수 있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공연 때까지 열심히 연습해서 좋은 공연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나와 할아버지의 작가 역을 맡은 서보국이라고 합니다. 네, 이 작가 역이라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 <laughs> 아, 이번에 좋은 분들 덕분에 어, 좋은 공연을 같이 할 수 있게 됐는데요. 사실 처음에는 아, 정말 좋은 공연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연습을 하다 보니까 어려운 부분이 정말 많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이 작품에 같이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더 좋은 공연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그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공연팀 모그 첫 번째 프로젝트인 연극 나와 할아버지 할머니 외 멀티맨을 역- 멀티 역할을 맡은 고예수라고 합니다. 아직 부족한 연기지만 정말 따뜻하고 재밌는 작품이니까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공연팀 모그에서 나와 할아버지를 준비하고 있는 신은총이라고 합니다. 다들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네, 재밌게 봐주시고요. 좋은 작품인 것 같습니다. 좋은 작품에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좋은 공연이 올라가지 않을까, 네, 생각이 됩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네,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모그 공연팀의 첫 번째 프로젝트 연극 나와 할아버지의 연출을 맡게 된 이재덕이라고 합니다. 나와 할아버지의 작품은요, 제가 실제로 배우 생활을 할 때 어, 대학로에서 이 첫 공을 본 적이 있었어요. 그때 그 공연을 보고 아, 진짜 너무 따뜻하다, 반성도 많이 하게 된 작품이었습니다. 이 저희 모그 팀은요, 무대에서 하는 모든 공연 예술을 서로 소통하면서 천천히 걸어 나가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의 첫 번째 공연이 되게 어, 기대가 되고요. 준비를 많이 한 만큼 배우들이 무대 위에서 잘 표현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이렇게 너무 아름답고 훌륭한 작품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공연 배달 서비스 간다 관계자분들과 어, 대표이자 작가이신 민준호 작가님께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와 할아버지!
나와 할아버지!
나와 할아버지!
나와 할아버지!
나와 할아버지!
나와 할아버지 화이팅!